자동차 구매 방법 완전 분석, 할부, 리스, 장기렌트 완벽 비교 가이드. 자동차는 우리의 삶에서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생활 필수품 혹은 자산의 성격을 갖습니다. 그래서 차량을 구매하거나 운용할 때 어떻게 소유할 것인가 보다 더 중요한 것이 어떻게 구매하거나 이용할 것인가 라는 질문입니다. 요즘 자동차를 구입하거나 탈 수 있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할부란 차량을 직접 구입하여 자신의 소유로 만드는 방식. 리스는 차량 소유권은 금융사에 있고 임차 형태로 이용 후 반환하거나 인수 가능. 장기렌트는 보험과 세금이 포함된 월정액으로 차량을 임차하는 단순한 이용 개념. 이 세 가지는 소유 여부, 세금 부담, 보험 구조, 비용 총액, 절세 여부, 해지 조건 등 모든 것이 다릅니다. 이 글에서는 세 가지 방식을 가장 객관적이고 현실적으로 분석하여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현명한 선택을 도와드리겠습니다. 할부, 리스, 렌트는 어떻게 다를까? 할부 구매란? 할부는 차량 전체 금액을 일시불로 내는 대신 금융사 대출을 통해 분할로 상환하는 방식입니다. 보통 36개월, 48개월, 60개월 또는 72개월까지 설정되며 계약 만료 시 차량은 완전히 내 소유가 됩니다. 특징. 차량 소유권은 본인. 보험, 세금 모두 본인이 부담. 감가상각은 본인이 전부 감수해야 함. 소유권 이전비, 취등록세는 계약 초기 부담. 리스란? 리스는 금융리스사 보통 캐피탈사가 차량을 구매한 후 임차인에게 장기 임대해주는 방식입니다. 리스 종료 후 차량을 인수하거나 반납할 수 있습니다. 리스는 두 가지로 나뉘며 서로 장단점이 있습니다. 금융리스는 사실상 차량을 구매하는 구조이며 차량의 대부분 비용을 납부하고 소유권 이전 가능. 운용리스는 차량 이용 후 반납 전제로 하며 감가상각 및 중고차 리스크 없음. 특징. 보험 가입은 대부분 본인이 해야 함. 취등록세 부담은 리스사, 다만 리스 요금에 포함됨. 중도 해지 위약금이 있음. 차량의 자유로운 커스터마이징 제한. 장기렌트란? 장기렌트는 렌터카 회사 명의로 등록된 차량을 일정 기간, 보통 36개월에서 60개월 임대하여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월 납입금에는 보험, 세금, 정비까지 모두 포함되며 계약 종료 시 차량 반납, 인수, 연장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특징. 보험은 렌트사 명의, 운전 경력 인정 안됨. 차량 소유권은 없음. 정비 관리까지 모두 포함되어 가장 간편함. 개인보다는 사업자에게 절세 혜택 큼. 이런 분들께 추천합니다. 할부 추천. 차량을 자산으로 소유하고 싶은 분. 중고차 판매 계획이 있는 분. 보험 경력, 운전 이력 관리가 필요한 분.
장기간 같은 차량을 이용할 계획이 있는 분. 리스 추천. 법인 또는 개인 사업자로 비용 처리 혜택을 받고 싶은 분. 최신 차량을 주기적으로 교체하고 싶은 분. 중고차 감가 리스크를 줄이고 싶은 분. 일정한 월 납입금으로 관리하고 싶은 분. 렌트 추천. 초기 자금이 부족한 사회 초년생, 신혼부부. 보험, 정비, 세금 등 차량 관리에 시간 쓰기 싫은 분. 초보 운전자로 보험료가 비싼 분. 단기간 차량이 필요하거나 유동적인 운용이 필요한 분. 자주 묻는 질문. 리스와 렌트는 중도 해지가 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다만 계약 초기일수록 위약금이 많이 발생합니다. 렌트는 남은 기간의 일부 비용을 요구하고 리스는 잔존가치 등 계산 방식이 복잡하므로 계약서 확인이 필수입니다. 보험 경력은 어떻게 인정되나요? 할부, 리스는 본인 명의로 보험을 가입하므로 운전 경력 인정이 되며 무사고 할인도 적용됩니다. 렌트는 렌트사 명의로 보험이 들어가므로 본인의 보험 경력이 단절될 수 있다는 점은 단점입니다. 리스는 무조건 반납해야 하나요? 아닙니다. 운용 리스는 반환 전제가 강하지만 금융 리스나 조건에 따라 잔존 가치를 납부하고 인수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리스사와 계약 조건에 따라 유연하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결국 자동차 구매로 중요한 건 나에게 맞는 방식 찾는 것입니다. 자동차는 단순히 사는 것보다 어떻게 이용할 것인가가 더 중요한 시대입니다. 할부는 자산으로서의 차량을 원할 때, 리스는 비용 처리와 유연성을 추구할 때, 렌트는 간편한 관리와 초기 비용이 최소화를 원할 때 선택하면 좋습니다.